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오늘 제가 외부 일정이 있었어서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네요. 빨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1일차 마감 상황과 2일차 예상, 그리고 KB스타리츠의 뒤늦은 수요예측 결과, 플러스 KB증권에서 챙겨봐야 되는 이벤트 내용까지 한꺼번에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여전히 청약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에요. 하지만 다른 공모주들과의 비교를 위해서 오후 4시 기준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1일차 청약 건수는 5,565건이 유입이 됐어요. 오후 4시 기준. 네, 매우 저조한 성적입니다. 증거금도 100억 원이 채 안 들어왔죠. 78억 원가량이 유입됐습니다. 딱 어떤 수준이냐면 어제 수요예측 결과 영상에서 얘기했었던 종목들 있죠. 경쟁률은 낮고 확약 비율은 그래도 10% 이상이었던 최근의 종목들. 수산인더스트리, 에이프릴바이오, ICH 딱 이 친구들과 견줄 만한 그런 수치가 나와준 겁니다. ICH, 에이프릴바이오보다는 조금 높고 수산인더스트리보다는 조금 낮은 정도. 네, 그렇다면 내일은 어떻게 될까요? 청약 건수부터 보자면 ICH와 에이프릴바이오는 1일차 대비해서 2일차에 2.3배 정도밖에 증가하지 않았어요. 청약 건수가. 근데 수산인더스트리는 그나마 2일차에 성일하이텍의 환불금이 들어오면서 그 돈으로 수산인더스트리 청약한 분들이 조금 계셨거든요. 그래서 3.7배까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글쎄요. 환불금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근데 또 ICH나 에이프릴바이오가 성일하이텍과 청약 일정이 붙었던 것처럼 이렇게 센 놈과 일정이 겹치는 상황은 또 아니고요. 그래서 이 둘의 중간 정도 한 3배 증가한다고 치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면 총 17,000건 정도가 되겠고요. 균등 배정 수량은 24.89주, 그래서 25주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저도 그냥 제 감으로 계산을 해본 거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내일 상황을 보면서 예상치는 또다시 수정을 할게요. 만약에 균등으로 25주를 받을 수가 있다면 총 배정 금액은 25만 원이 되겠죠. 공모가가 10,000원이니까. 근데 이 종목 환매 청구권이 붙었잖아요. 3개월 환매 청구권. 그래서 당분간은 손실이 마이너스 10%로 제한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최악의 경우에 손실은 마이너스 25,000원인 거죠. 이게 감당 가능한 수준이라면 50주 청약해서 25주 모두 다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나는 25주씩이나 받기는 싫다. 그냥 10주를 청약해서 딱 5주만 받겠다 하는 분들은 10주 청약하시고 추가 납입하지 마시고 그러면 5주 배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10주 청약 시에 5주 금액으로 청약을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경우 수수료 2,000원은 따로 입금을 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미수금으로 계속 잡혀 있을 거예요.
네, 환매 청구권 얘기가 나온 김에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드리고 갈게요. 환매 청구권의 행사 가격은요, 공모 가격의 90%예요. 그러니까 상장 후에 주가가 공모가 대비해서 10% 넘게 빠진다면 우리가 주간 증권사에다가 내 주식 공모 가격의 90% 수준에서 다시 사가세요 라고 요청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다는 뜻이에요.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게 해당 주식을 매도하거나 배정받은 계좌에서 인출하는 경우 또는 타인으로부터 양도받은 경우에는 이 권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족 계좌 몰아받기 하시면 안 돼요. 자녀 계좌로 청약을 하면서 입고 계좌는 내 계좌로 설정을 하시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냥 청약한 계좌대로 따로따로 배정을 받아야 환매 청구권이 제대로 잘 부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상장일에 타사 대체 출고도 하시면 안 되겠죠. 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성일하이텍 때와는 달리 정말 성과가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주의사항을 꼭 인지하시고 환매 청구권을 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가서 증거금은 얼마나 유입이 될지 한번 예상을 해보죠. 수산 인더스트리와 청약 한도도 비슷하고 1일차 청약 건수, 증거금 규모 다 비슷한 편이거든요. 그렇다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2일차 증거금도 한 1,000억 원 정도가 들어올까 싶은데요. 환매 청구권이 의외로 좀 힘을 발휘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3천억 원 정도까지 올려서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142대 1 정도가 될 것 같아요. 142대 1로 잡으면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 필요한 증거금은 약 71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내일 이것도 경쟁률 추이를 지켜보면서 다시 수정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넘어가서요. KB스타리츠의 뒤늦은 수요 예측 결과 짚고 가겠습니다. 오늘 청약인데 오늘 결과를 공시했어요. 늦게 발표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경쟁률 26.19대 1입니다. 최근 리츠들과 비교하면 정말 형편없는 수준이에요. 완전 예전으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특히 KB스타리츠와 기초자산이나 임대료 상승 조건 등이 매우 비슷해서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JR글로벌리츠하고 경쟁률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JR글로벌리츠는 청약 때 미달이 났었어요. 의무보유 확약 비율도 보시면 참여 건수 기준으로는 1.49%, 수량 기준으로는 7.64%를 기록합니다. 리츠치고 정말 낮은 편이에요. 단 두 개의 기관만 의무보유 확약을 신청했네요. 비교해서 보시면 최근 리츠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낮고요. 또 JR글로벌리츠의 10.86%에 비해서도 더 낮은 수준입니다.
아무래도 가파른 금리 인상이 계속되면서 리츠주들의 주가 흐름이 좋지 못한 측면이 영향을 많이 준 것 같죠. 네, 표 보시면 오늘자 기준의 주가가 5,000원을 하회하는 상장 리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듯이 KB스타리츠는 공모 규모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이렇게 규모가 좀 큰 리츠들은요, 상대적으로 주가가 많이 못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KB스타리츠를 접근할 때는 그나마 예상 배당 수익률이 7% 이상으로 높다는 부분과 배당 기준일이 1월과 7월로 좀 차별화됐다는 부분, 여기다가 포커스를 맞춰야 할 것 같습니다. 배당 기준일이 1월과 7월이라고 해서 배당금 지급이 1월, 7월에 되는 건 아닙니다. 정확히는 주주총회 1개월 이내라고 해서요. 미리 그 날짜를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는데요. 보통은 기준일로부터 해서 3개월 혹은 4개월 뒤에 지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배당 투자의 목적이라면 이 리츠를 담아볼 수는 있겠는데 시세 차익 목적이라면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배정 물량은 1,074만 5천 주고요. 리츠는 균등 배정이 없습니다. 비례 100%로 진행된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자, 저는요, 배당 목적으로 이 리츠를 가져가 볼 생각이라면 상장 후 5,000원 밑에서 살 기회가 충분히 있을 것 같아서 공모 청약에는 참여하지 않을 계획이었는데요. KB증권에서 또다시 공모주 슈퍼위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2만원 정도를 현금화시킬 수 있는 이벤트고요. KB스타리츠나 WCP 청약자들이 이벤트 대상이 되겠습니다. 요거 때문에 저는 KB스타리츠를 10주만 청약해볼 예정이에요. WCP를 청약해도 되기는 하는데 WCP는 신금투, KB, 삼성 3개 증권사에서 진행이 되니까 당일에 유리한 증권사를 따졌을 때 KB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KB스타리츠로 이벤트 대상 조건을 맞춰보려고요. 네, KB스타리츠 1일차 경쟁률은 0.4대 1로 마감이 됐으니까 미달은 안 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KB스타리츠 10주를 청약해서 최대 5주를 다 배정받게 된다고 하면 25,000원 어치가 될 텐데 80% 이상 하락하지 않는 한 이벤트로 2만원을 챙기게 되면 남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벤트 내용 간단히만 설명을 드릴게요. 국내 주식 쿠폰 1만원 받을 수 있는 레벨 1부터 보시죠. 대상은 KB스타리츠 또는 WCP의 청약자가 되겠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청약 후에 배정을 받지 못해도 대상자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0주 이상 배정 시에 된다고 쓰여 있거든요. 자, 청약에 참여하기만 하면 10,000원짜리 쿠폰은 바로 챙길 수가 있겠고요. 이 쿠폰을 활용해서 국내 주식 100만원 이상을 매수하면 추가로 1만원 쿠폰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2만원인 거죠. 지난달에 진행됐던 것과 내용은 똑같아요.
지금은요, 이벤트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신청 기간이 아니라고 나올 겁니다. 9월 26일부터 신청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공모주 청약부터 하시고 26일에 이벤트 신청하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마이 쿠폰함에서 쿠폰 확인이 바로 가능할 거고요. 그 다음에 국내 주식 일반 주문 탭으로 가셔서 이 쿠폰을 활용해 100만원어치 주식을 매수하면 되겠죠. 이때 매수는요, ETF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그냥 개별 종목보다는. 왜냐? ETF는 매도할 때 증권 거래세가 면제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문제는 KB증권의 ETF 매매 수수료인데요. MTS로 매매를 하시면 0.1978%가 나가거든요. 매수할 때도 나가고 매도할 때도 또 부과가 되고. 그래서 본인의 계좌가 어떤 수수료를 적용받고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돋보기 누르고 계좌 수수료 조회 탭에서 확인 가능하겠고요. 365지점 무료 수수료 적용을 받고 있는 계좌라면 앞에서 봤던 높은 수수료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유관기간 비용인 0.0050483%만 부과가 됩니다. 이 경우에 정말 2만 원에서 거의 떼이는 수수료가 없이 현금화가 가능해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4,000원 이상을 수수료로 날리게 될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네, 100만 원 매수 주문할 때 화면에서 하단에 쿠폰 선택 꼭 눌러서 10,000원짜리 쿠폰 받은 거 꼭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매수와 매도를 합쳐서 100만 원 아니에요. 한 종목 매수만 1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어치를 사고 팔고 총 200만 원 이상 거래를 하셔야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이벤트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레벨 2의 쿠폰까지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추가로 1만 원을 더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이 쿠폰으로도 ETF 한 주 사고 한 주 매도해서 바로 현금화 하시면 되겠죠. 네, 제가 이 이벤트는 두 번째 드리는 설명이라서 간단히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나는 KB스타리츠 말고 WCP 청약으로 이벤트 대상 조건을 만족시키겠다 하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KB증권의 배정 물량이 가장 많기는 하니까요. WCP 청약할 때는 KB증권에 청약을 하는 게 무난한 선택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최소 청약 수량이 혼자 20주라는 거 체크하셔야겠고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꼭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은 대충 전달을 드린 것 같은데 마음이 좀 급하다 보니까 빠뜨린 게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일 두 종목 모두 경쟁률 추이를 지켜보면서 또 체크해야 될 내용 있으면 추가로 공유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